제가 여러분들이 모두 사랑하는 우리 대한민국의 상징 태극기를 한번 흔들겠습니다. 여러분 같이 한번 기립박수 하셔가지고 우리 태극기에 대해서 경의를 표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전국 방방곡곡에서 바로 자랑스러운 우리 대한민국을 사랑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뜨거운 애국심을 가지고 이 자리에 모이셨죠? 네! 그렇습니다. 저도 그렇습니다. 그러나 우리 대한민국에는 지금 이상한 일이 많이 있습니다. 태극기는 좀 낡았다. 대한민국은 뭘 그렇게 자랑스러우냐, 이 저주스러운 나라라고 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대한민국을 욕하는 사람도 많이 있습니다. 이 나라는 그냥 생긴 것이 아니라 우리가 피와 땀과 눈물로 만든 위대한 나라이기 때문에 우리는 이 나라를 더욱 사랑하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여러분, 오늘 우리 국민통합연대가 바로 대한민국을 선진국으로 만들어 나가자, 이러한 비전과 꿈을 가지고 우리 대한민국을 세계의 가장 앞장선 당당한 대한민국으로 만들기 위해서 오늘 이 자리에 모이셨습니다, 여러분. 북한, 우리 잘 알고 있습니다. 북한이 저렇게 가난하고 북한이 저렇게 자유가 없는 감옥 같은 나라가 아니었더라도 우리는 대한민국을 좀 덜 사랑할지 모를 것입니다. 왜냐하면 자유는 당연히 있는 것으로 생각할 거예요. 그러나 같은 날 같은 시각에 일본 제국주의로부터 해방된 우리 대한민국은 자유가 넘쳐서 지금 보면 대통령 욕하는 것은 그냥 자기 집에 강아지보다도 더 욕을 심하게 합니다. 이거 과연 옳은 일이냐? 우리 국민들은 이렇게 잘 사는데 또 어려운 분도 물론 있죠. 어려운 분들도 우리가 서로 도와드리면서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대한민국을 건국하고 이 나라를 지키고 이 나라를 이만큼 발전시킨 모든 대통령은 다 집에 강아지보다도 더 대접 못 받는 이 대한민국은 문제가 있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성기 아시죠? 김성용 씨. 중학교까지 우리 대한민국 다니다가 미국 가신 분이 이제 대한민국 대사가 돼서 왔습니다. 미국 대사가 다 우리 한국 사람입니다. 저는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이 머지않아서 미국 대통령으로 선출될 것이라고 확신하는 바입니다. 박수 치는 분이 많지 않으신데 아까 성김 대사님도 저 생각하고 같은 생각입니다. 한 세대만 지나면 미국 대통령도 우리 한국인들 중에서 나올 것이다. 그래서 저는 우리 대한민국을 지금처럼 잘하고 앞으로 남북이 통일이 되어서 더 위대한 나라로 만든다면 앞으로 우리 영향이 저 만주는 물론이고 중국 대륙은 물론이고 유럽까지 우리들의 이 위대한 정신, 식민지를 겪고 분단을 겪고 참혹한 전쟁을 겪고 기름 한 방울 나지 않는 이 척박한 땅에서도 우리는 기적을 만들 수 있다는 것을 전 세계 모든 절망하는 분들에게 다 함께 널리 자랑할 수 있는 그날이 올 수 있도록 우리는 만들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그러기 위해서는 저는 용기가 필요하다고 봅니다. 지금 우리 너무 겁쟁이들이 많습니다. 내가 국회의원 떨어질까 싶어서, 내가 대통령 안 될까 싶어서, 내가 어떤 욕먹을까 싶어서 대한민국이 위대하다 소리를 못하고 있습니다. 북한이 잘못됐다는 것을 말 못하고 있습니다. 누가 대한민국을 해코지할 때도 그것은 틀렸다. 그렇게 해서는 대한민국이 잘 될 수도 없고 당신도 잘 될 수 없다는 것을 당당하게 말하는 용기가 우리들에게 필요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과연 대한민국을 사랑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우리가 얼마나 그분에게 용기를 실어주고 우리 대한민국을 지키고 위대하게 만들기 위해서 우리가 얼마나 박수를 치고 힘을 모아나가느냐 하는 점에서 한번 생각하면 될 때가 왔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나라를 위해서 희생한 사람을 기억하지 않고 나라를 위해서 헌신하는 사람을 조롱하고 대한민국의 위대한 역사를 조롱하고 세계 많은 인들이 코리안 드림을 가지고 전 세계 60개 넘는 나라에서 대한민국 공장에 와서 일합니다. 우리는 3D 업종이라고 버린 그 대한민국의 땅, 대한민국의 공장에 전 세계인들이 와서 거기 와서 일하고 있습니다. 불법 취업을 하면서까지도 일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과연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내가 왜 그 더러운 공장에 가서 일해야 되느냐? 나는 대학까지 나왔는데 나에게 일자리가 없다. 그러나 어떻습니까, 여러분? 대한민국에 일자리가 없습니까? 그렇지 않으면 어떤 험한 일이라도 우리는 반드시 해낸다는 이 용기와 헌신이 없습니까? 어느 쪽이 없습니까, 여러분? 저는 공장 생활만 7년 넘게 했습니다. 기억이 잘 안 날 정도로 너무나 비참한 어려움을 우리는 다 이겨왔습니다. 우리가 3D 싫다고 하면서 어떻게 독일까지 가서 그 깊은 땅 속에서 광부가 돼가지고 땅속 깊이에서 목숨을 걸고 석탄을 캤습니다. 거기서 어떻게 시체를 닦으면서 우리가 간호사 생활을 했습니까? 월남전에 가서 어떻게 우리가 장군에서 목숨을 바쳐서 일했습니까? 전 세계 곳곳에 3D 업종과 죽음과 그 뜨거운 사막의 햇살을 다 이겨내고 열심히 피와 땀과 눈물을 흘려서 오늘 위대한 대한민국을 만들었습니다. 이 위대한 우리 선배들에게 박수 한번 크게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바로 이러한 대한민국이 자랑스럽습니다. 우리가 미국처럼 땅이 넓다, 중동처럼 기름이 많다, 다른 유럽처럼 오랜 역사가 있다, 그런 것이 아니라 식민지를 겪고 분단을 겪고 참혹한 전쟁을 겪고 아무런 자원도 없고 그저 사람만 많은, 소위 식구만 많은 이 척박한 땅 대한민국을 전 세계인들이 모두 부러워 가지고 쳐다보는 그야말로 기적을 이룬 대한민국, 한강의 기적, 대한민국의 기적을 이룬 이 대한민국을 저는 뜨겁게 사랑합니다, 여러분.